자, 안녕하십니까. 지난번에 이어서 그 표와 셀 이 내용을 좀 조금 더 집중을 하면서 제목 관련된 그런 부분을 아, 잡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. 자, 우선 지난번에 만들었던 표 종류네요. 표가 본의 아니게 좀 많이 나눠지고 갈라지고 막 했네요. 분단국처럼. 자, 지금 원래는 여기는 기존에 있는 이 기본 표, 표는 몇 줄이 들어갈 거고 세로로는 몇 칸이 필요할까, 이런 걸 구분해서 이렇게 막, 어, 가급적이면 이런 공간을 많이 안 만드시는 게 좋아요. 지금도 보면은 두 줄로 해놓고 이, 이거를 하나로 나눴으면 좋은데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, 어, 공간, 여기의 공간과 여기의 공간이 어, 좀 틀려 보이지 않습니까? 이문수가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죠. 예, 여기도 마찬가지. 실은 이런 부분들 정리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. 제일 만들 때부터 줄과 칸, 그 다음에 들어갈 내용들을 명확하게 정리하시면 내용이 좀 적겠죠. 자, 원래대로 돌리기는 참 힘듭니다. 근데 이거는 나눠야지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필요하다면 합쳐놓고 쓰시는 게 더, 어, 합쳐진 거는 나누는 부분으로 원래대로 복귀한다는 거는 되게 어렵습니다. 줄수로 나눈다거나, 예, 새로 그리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. 음, 네, 이만큼은 합치기, 이만큼 합치기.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? 예, 엔터키를 쳐가지고 쓸데없는 공간을 만들었다. 자, 높이를 한번 같이 잡아볼까요? 셀 높이를 같게. 예. 예, 바로 이 친구 때문에 아주 큰 피해가 일어났죠. 예, 커서로 이렇게 공간을 만들었던 친구 때문에. 네. 어, 공간을 또 잘 기억을 해주네요. 높이를 같게. <clears throat> 예, 뭔가 정돈된 느낌이 들죠. 음, 너비를 같게. 예, 범위를 지정한 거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고요. 너비를 같게. 예, 주소 부분을 쓰기에는 좀 맞진 않네요. 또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 많이 이제 사람들이 부딪히는 그런 문제 중에 하나인데, 이 간격들, 김과 홍, 네자, 그 다음 세자, 두자, 우리나라 이름마다 좀 틀리긴 하죠. 이런 거 어떻게 맞출까요? 쭉 드래그해서 중앙 정렬하겠다, 아, 좌로 정렬하겠다.
자, 한 줄 이상은 글자 모양이 아닌 밑에 문단 모양이라고 합니다. 한 줄 이상이 쭉 있죠. 그림처럼 들어가 보시면 여기 있는 배분 정렬만은 우리 꺼내져 있는, 어, 여기 네 개까지, 여기 네 개까지 외에 배분 정렬은 여기 문단 모양 안에 숨겨져 있는데, 나름 한글 워드 프로세서, 한글 한컴 오피스에서 이런 부분은 좀 상당히 한글에 특화된 장점인 것 같아요. 예, 이름이 예, 옆으로 좌우로 홍해, 홍해바다 갈라지듯이 쫙쫙 맞게 좀 표현이 돼 있죠. 어, 이런 부분을 배분 정렬이라는데 여기는 보통 보이진 않아요. 배분 정렬은 일반 글씨에는 맞진 않고요. 이 공간이 이렇게 제한적일 때 맞게 들어갑니다. 음, 예를 들어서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? 대한민국 대통령. 예. 지금은 이 두 줄을 문단 모양에서 배분 정렬을 했다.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? 예. 제대로 된 예쁘지 않은 모양이 나오죠. 이런 데는 보통 양쪽 정렬이 기본이고요. 좌로 정렬도 기본이에요. 이렇게 써먹는 게 낫죠. 이 표 안에서는 그나마 제한이, 너비가 제한됐기 때문에 이게 적당하게 나왔던 거죠. 예, 이제 표는 필요에 따라서는, 어, 이렇게 테두리가 지난번 보여드렸던 배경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테두리가 안 보일 때도 있어요. 흔히 이제 제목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레이아웃, 어, 화면상의 어떤 공간을 만들 때 쓰는 그런 내용 중에 하나인데, 제가 여기다 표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 줄이고요. 두 칸, 단에 맞춤, 글자처럼. 예, 어, 기본이 단에 맞춤이니까 글자처럼 만들기를 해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목처럼 제가 꾸며 보겠습니다. 이 글씨를, 어, 크기와 색깔이 좀 마음에 드는지라 드래그해서 컨트롤 C, 이 자리에 컨트롤 V 붙여봤습니다. 어, 이쪽에는 뭐 다른 내용으로 쓰실 수 있겠죠. 뭐 진행자, 에, 보통 이런 경우는 우로 정렬이 맞겠죠. 문단 모양까지 가지 않고도 해줄 수가 있죠. 이거는요, 이거는 양쪽 정렬 혹은 뭐 왼쪽 정렬에도 상관이 없는 부분이고요. 자, 이런 경우, 아, 이렇게 구분하고 싶다. 이 말이 그렇지 이런 사이를 이렇게 띄워서 여기다 진행자라고 하면 어떤 뭔가 안 나와요. 어, 아니, 뭔가 이제 안 나옵니다. 그리고 밑줄을 긋겠다? 아, 밑줄 긋기가 어떤 모양이 나올까? 아, 제대로 된 내용이 안 나오거든요. 밑줄 짝 포인트에다 긋는 것처럼.
자, 현재 이 표는 음, 필요에 따라서는 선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. 방금 이 방법은 지난번에 소개를 해드렸죠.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시커멓게 보일 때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위나 아래로 해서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다. 아, 아, 요거는 이제 수업 시간에 제가 소개를 안 해드렸던 부분이에요. 제목이죠. 제목 입력. 자, 한 개 틀을 깔끔하게 만들어 주신 후에, 자, 보겠습니다. 셀 둘을 이렇게 드래그. 예, 셀 하나를 보통 하면은, 셀 하나를 하면은 커서만 깜빡거리기 때문에 몰라요. 하지만 셀 둘을 잠깐 비교를 위해서 이 친구를 하나 복사, 컨트롤 C 이쪽에다 놓고 보여드릴게요. 자, 드래그 했다. 테두리를 없애겠다. 어디? 이 셀 표, 네, 오른쪽, 예, 표는 셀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. 음, 여기 있네요. 테두리를 없애겠다. 셀의 테두리를 각 셀마다, 예, 왼쪽에 있는 셀, 오른쪽에 있는 셀, 각 셀마다. 보통 테두리가 있는 게 기본입니다. 예, 영 점 일이, 예, 선 없는 걸로 그냥 해주시면 끝. 자, 어떻게? 어, 선이 없는 걸로 하고 싶다. 모두를 해주신 다음에 설정을 누르시면 돼요. 자, 그럼 보통은 일반, 어, 한 줄짜리 공간으로 보이지만 실제는, 어, 워드 작업을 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점선이 빨간 점선으로 보여서 표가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. 아, 여기서도 해줄 수는 있어요. 현재 왼쪽에 있는 셀, 오른쪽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선 없이 모두 설정을 눌러볼게요. 에? 왜 이런 일이 벌어졌죠? 드래그를 안 했죠. 커서가 깜빡깜빡 거리고 머물러 있던 것도 분명히 테두리를 없애는 걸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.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, 어, 테두리를 없애겠다 이렇게 해주셨어야 되는데 그냥 한쪽만 지정하시고 테두리 없는 걸로, 어, 모두 바깥쪽? 어, 지금은 바깥쪽밖에 안 돼요. 어, 없어져 버렸죠. 네. 믿고 드래그 하신 다음에 없애시기 바라고요. 자, 필요에 의해서 뺐는데 아래는 연한 회색을 깔고 싶다.
밑줄이 아니라, 네, 밑줄과 구분이 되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얘는 밑줄이고 얘는 표입니다. 이렇게 드래그, 양쪽 따로따로 할 수는 없으니까 드래그, 오른쪽 테두리를 넣겠다. 이렇게 약간 한 템포 쉬면서 테두리를 넣을까? 네. 어디다? 많이 있죠. 왼쪽, 중앙, 오른쪽, 위, 그 다음에 아래 있네요. 아래 부분에다 넣겠다. 연한 회색이라고 했죠. 연한 회색. 이 정도면 될까요? 네, 이거가 지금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. 한번 누르면, 한번 누르면 그때그때 틀리니까. 선은, 아, 선은 좀 두께를 줄까? 아, 영 점 오를 줄까요? 설정을 눌러보겠습니다. 예. 밑에는 밑줄, 얘는 밑줄이 아니죠. 셀의 테두리죠. 드래그, 컨트롤 키, 예. 공간이 넓게 확보가 됐고요. 됐죠? 보다 보니까 말이에요. 이쪽은 좀 두, 굵은 테두리를 넣고 싶어요. 왼쪽에. 자, 커서를 머물게 하시고, 여기도 상관없어요. 어쨌든 이 셀이니까 왼쪽에 있는 셀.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선이 없죠. 어, 예. 지금 밑에 선은 있네요. 음, 선은 난 이걸로 아직은 아무 반응 없어요. 굵은 거는 상당히 굵은 굵기로, 색깔은, 색깔은 녹색, 어, 연두색, 예, 녹색 계통. 어디에다가? 왼쪽에다가. 보이시죠? 아니, 좀 굵었으면 더 좋겠다. 네, 넣고 설정을 눌러보겠습니다. 들어갔죠? 예. 음, 이 사이는 어떻게 띄울까요? 커서를 머물게 하시고 스페이스바를 누른다? 아, 아닙니다. 현재 셀에 여백을 좀 주고 싶다. 모든 내용은 다 여기 모여 있어요. 예, 원래 기본적인 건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. 여백을 넣고 싶으실 때는 셀 탭을 누르시고 안쪽 여백을 체크하신 다음에 나는 왼쪽에만, 왼쪽에만, 이 셀은 왼쪽에만 공간을 확보하고 싶다. 네, 눌렀을 때 깔끔하게 한자, 한자, 빈 공간 없이 내용을 처리할 수가 있죠. 음. 자, 밑에가 좀 더 연한 회색이었으면 좋겠네요. 색깔은, 야, 이게 한번 들어간다면 이게 바꾸기가 힘들어요. 여, 더 연한 회색. 어디? 아래 부분에. 아이고, 너무 연하다. 아, 아까보다 조금 연하고 가나, 가늘어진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겠네요. 밑줄과는 엄연히 틀리죠. 제목에 활용된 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.